네, 십일 경주 시작됐습니다. 일 코스의 박준호, 이 코스의 김명진, 삼 코스의 장수영 선수, 사 코스의 신동열, 오 코스의 이진휘 선수, 육 코스의 김응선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. 육 번 김응선, 육 번 김응선 선수, 그리고 오 번 이진휘 선수, 육 번, 오 번 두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 있습니다. 일 번 박준호 선수, 일 번 박준호 선수 오늘 앞선 경주에서 육 착했었고요. 삼 번 장수영 선수가 오늘 앞선 경주 삼 착, 사 번 신동열 선수가 오늘 앞선 경주에서 육 착했습니다. 네, 최근 육 회차 성적에서 앞서 있는 선수가 아웃코스 육 코스에 있는 김응선 선수입니다. 네, 모터 성적에서 앞서 있는 선수는 이 코스의 김명진 선수고요. 평균 스타트 타임에서 앞서 있는 선수가 센터코스 삼 코스의 장수영 선수입니다. 네, 십일 경주 스타트 삼 초 전, 이 초 전 십일 경주 스타트했습니다. 일 코스와 사 코스의 스타트가 빨랐고요. 십일 경주 스타트는 정상입니다. 일 번 박준호 선수의 안쪽으로 이 번 김명진 선수, 이 번 김명진 선수의 안쪽은 사 번 신동열 선수. 자, 일 번, 일 번 박준호 선수 뒤쪽에서 이 번, 삼 번, 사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이 팽팽한 이권 경합을 전개하면서 이제 이 턴 마크를 지나고 있습니다. 일 번, 일 번 박준호 선수, 일 번 박준호 선수가 계속해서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. 일 번 박준호 선수에 이어서 이 번 김명진 선수의 뒤쪽은 사 번 신동열 선수, 사 번 신동열 선수가 현재 대열 세 번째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 번 김명진 선수, 이 번 김명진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있고요. 자, 삼 위권에서 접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삼 번 장수영 선수의 옆쪽으로 육 번 김응선 선수, 그리고 후미로 처지고 있는 사 번 신동열 선수인데요. 자, 이 턴 마크 지나면서 선두 일 번 박준호 선수, 이어서 이 번 김명진 안쪽으로 육 번 김응선 선수, 육 번 김응선 바깥쪽으로 삼 번 장수영 선수. 자, 육 번 김응선 선수의 안쪽 사 번 신동열 선수.
육 번, 삼 번, 사 번이 계속해서 삼 위권에서 뜨거운 경합을 전개하고 있고요. 이번 경주 십일 경주 단독 선두 여전히 일 번 박준호 선수입니다. 일 번 박준호 선수, 일 번 박준호 선수인 구 번 모터를 장착했습니다. 일 번 박준호 선수, 일 번 박준호 선수, 일 번 박준호 선수가 이 턴 마크 통과. 일 번 박준호 선수에 이어서 이 번 김명진 선수, 일 번, 일 번 이어서 이 번, 일 번, 이 번 이어서 육 번, 삼 번 그리고 사 번 이어서 오 번 결승선 통과한 십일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께서는 경주권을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